저희 목소리 한번 오늘 힘차게 내봅시다. 케이티 새노조 네, 김미영 지부장님도 계시고 여름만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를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티 새노조 위원장 김미영입니다. 케이티는요, 참 좋은 회사랍니다. 오너십이 없고 소유가 분산되어서 오너들이 못된지 못하기 때문에 케이티를 좋은 회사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케이티 좋은 회사 맞습니까? 작년에요, 딱 이 자리에서 작년 주총장에서 제가 김영섭 대표한테 물었습니다. 현장에서 구조조정에 대한 얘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김영섭 대표의 입장을 밝혀주십시오. 그랬더니 김영섭 대표께서 하시는 얘기가 아니 없다고 얘기하는데 구조조정 없다고 얘기하는데 왜 이렇게 사람의 말을 못 믿냐며 면박까지 주셨답니다. 그랬는데 몇 달 지나지 않아서 구조조정 했지요. 그리고 그때 실패할 구조조정이니 이번 구조조정을 즉시 멈춰라. 그리고 통신의 경쟁력을 깎아먹는 통신 본연의, 본연을 잃게 하는 것이니 구조조정을 멈춰라 라고 얘기하면서 저희들 단식했습니다. 그리고는 현장에 있는 직원들이, 현장의 관리자들이 면담하고 해도 나가지 않고 버티니 부사장까지 나서서, 안창용 부사장까지 나서서 자괴감 주고 모멸감 줘서 못 살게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랬던 결과가 익산에 계신 젊은 친구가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며 유서를 써놓고 유명을 달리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구 하나 나서서 사과한 사람 있습니까? 누구 하나 나서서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책임지는 사람 있었습니까? 이게 좋은 회사입니까? 그리고 작년에 에이아이씨티 하겠다며 구조조정했지요. 제대로 된 에이아이씨티 하려면 네트워크를 고도화시키고 노동자들을, 우수한 노동자들을 그 위에 얹혔을 때에 제대로 된 에이아이 할 수 있으니 그만 제대로 된 에이아이를 하기 위해서라도 구조조정 멈춰야 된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랬는데 수십 년 동안 역량을 쌓아온 노동자들은 전혀 상관도 없는 영업으로 발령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네 명의 이번에 재선임되는 이사들, 곽우영 전 현대자동차 부사장, 김성철 고대 미디어 학부 교수, 이승훈 한국투자공사 운영위원, 김용현 법무법인 대리와주 변호사, 이 중에 누가 에이아이씨티에 걸맞는 전문가입니까? 이 중에 누가 통신 전문가입니까? 이래서 에이아이는 명분이고 김영섭 대표 명분을 위한 것 아니었냐, 그런 포석이 아니었냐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유의 경영 공백 사태가 있었지요. 그래서 부동산이, 아, 낙하산이다 라는 비판이 높았지만 김영섭 대표가 잘 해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더 낙하, 더 많은 낙하산들을 모셔옵니다. 전에는 정치권, 전정권 요 정도의 낙하산을 모셔왔다면 지금은 정치권 낙하산, 검찰 낙하산, 씨엔에스 친정 낙하산, 전 정권 낙하산 등등등 낙하산의 분야도 아주 다양해졌습니다. 지난달, 이번 달에도 친정 씨엔에스에서 상무님들 모셔오셨지요. 그뿐입니까? 정통부에서 모셔온 윤상웅 상무는 유관기관 입사 제한을 두는 공직자 윤리 위반에 적용될 소지가 많습니다. 아니 에스케이티에 갔다가 쓰리쿠션 받아갖고 케이티 들어오면 이게 없어집니까? 그래서 낙하산, 검찰 낙하산들이 계신 준법지원실로 해명을 요구하는 문서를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답변이 없습니다. 이렇게 편법까지 써가면서 낙하산을 받아야 할 만큼 케이티에 인재가 없습니까? 이렇게 마구잡이로 낙하산들 받아내니까 김영섭 대표를 케이티 엑스맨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또 케이티의 경쟁력인 부동산을 내다 팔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이 나빠서 지금 부동산 잘 안 팔리지요. 그러니까 공시지가보다도 낮게 팔아라 라고 지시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니까 전직 임원들까지 나서서 부동산 매각 안 된다 라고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케이티 경영이 위기입니까? 케이티가 지금 경제적으로 어렵습니까? 지금 당장 돈이 엄청 필요합니까?
돈 잘 버는 부동산을 왜 매각하냐는 말입니다. 김영섭 대표는 올해 얼마 전 엠더블유씨 이천이십오 년 기자간담회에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가장 먼저 본인이 한 일이 케이티에 와서 본연과, 본업과 상관이 없는, 관련이 없는 한 개 사업을 부실, 부실 기업을 정리했다. 케이티가 나중에 부동산업을 본업으로 할 수 있겠나? 라고 했답니다. 아니, 케이티 본업인 네트워크는 분사하고 기술자들은 거리로 내몰고 전혀 상관없는 영업을 시키고 있는 김영섭 대표가 그 장본인이 할 말은 아니지요. 이 무슨 진짜 호수 위의 달 그림자 같은 얘기냔 말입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에 돈 잘 버는 놈은 한 주머니에 딱 쟁거놓고 케이티가 제일 잘하는 본연의 통신에는 투자를 하고 그 위에 에이아이를 제, 잘 얹혀야 제대로 된 에이아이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에이아이 하지 말자는 거 아닙니다. 제대로 하자는 겁니다. 왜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릅니까? 장기적인 전망을 가지고 제대로 하자는 겁니다. 아직도 실체도 없는, 매출이 되지 않는 에이아이 사업이지만 제대로 해서 장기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 돈 잘 버는 놈, 돈 잘 버는 부동산 매각하지 말고 나중에 본업이 아니라서 부동산업 안 할지라도 지금은 다 돈 잘 벌고 있으니 케이티 미래를 위해서 부동산 팔지 말고 제대로 하자는 겁니다. 이러니 케이티 미래에는 관심이 없고 부동산 팔아서 연임을 하려고 하는 꼼, 꼼수다 라는 비판을 받는 겁니다. 어저께 뉴탐사 보셨습니까? 케이티 이노텍을 매각한다고 합니다. 유동성이 일천억이 넘는데 팔백사십억에 사모펀드에 넘긴다고 합니다. 이 사모펀드는 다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쌍방울 김성, 김성태 회장 그 무리들에게 넘긴다고 합니다. 이것도 쓰리쿠션을 준 것이지요. 왜 케이티가 이런 정치 노름에까지 희생양이 되어야 된단 말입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감시하고 견제하라고 이 사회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회는 견제는 고사하고 모든 안건에 찬성을 합니다. 케이티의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결정을 해도 찬성합니다. 불법, 편법, 낙하산을 받아도 찬성합니다. 거수기 역할밖에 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이런 것들이 쌓여서 케이티의 경쟁력을 떨어뜨리고 좋은 회사를 나쁜 회사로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서라도 멈춰 세워 케이티를 정상화해야 합니다. 케이티 정상화가 케이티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통신 공공성을 바로 세우고 대한민국 통신을 정상화하는 것이며 대한민국 정치까지 정상화해야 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케이티가 통신 맏형의 역할을 다해야 대한민국 통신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아이티 강국 대한민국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하여 요구합니다. 첫 번째, 더 이상 낙하산 꽂지 마십시오. 윤석열 정권 하에서 꽂은 낙하산 전원 퇴출시키십시오. 케이티에 좋은 인재 많습니다. 조금 부족하더라도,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안전하게 통신 공공성을 지키며 존엄을 지키고 긍지를 만들며 케이티인들이 만들어 나가 보겠습니다. 둘째, 투명한 인사검증 시스템을 도입해야 됩니다. 낙하산 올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전문가 받아야지요. 케이티에 필요한 정치권, 유관기관 인사들 받을 수도 있습니다. 케이티의 경쟁력에 도움이 되고 통신 공공성에 도움이 된다면 케이티 노동자들과 협의 합의하여 낙하산 받아도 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낙하산들은 편법 탈법으로 케이티의 경쟁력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노동자들을 거리로 내몰고 몇몇의 자리를 위하, 만들고 대표의 연임을 위한 그런 낙하산 아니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명한 인사검증 시스템이 반드시 도입되어야 합니다. 셋째, 이 사회를 다양한 이해관계 그룹들로 구성해야 됩니다. 노동자를 대표하는 노동자 이사, 소비자들, 소비자들을 대표하는 소비자 대표, 시민사회를 대표하는 시민사회 대표, 이렇게 다양한 이해관계자들로 구성되어야 제대로 이사회의 역할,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제대로 해서 지금까지처럼 말도 안 되는 일이 케이티에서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소유분산 지배구조의 폐해를 넘어 진정한 국민, 국민기업으로 거듭나는 케이티, 그래서 주인 없는 회사를 넘어 새로운 경쟁력과 인권과 노동이 공존하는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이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넷째, 제대로 된 에이아이씨티를 위해서라도 통신시설에 투자해야 함, 투자를 확대해야 합니다. 파이브지, 파이브지 고도화, 식스지 기술선도 투자, 그리고 숙련 노동자들을 위한 투자를 확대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계열사, 외주업체 노동자들과 상생할 수 있도록 해내야 합니다. 다섯째, 이천이십사 년 무리한 구조조정으로 인해 상처받은 케이티 노동자들에게 사과해야 합니다. 함께 공존하며 함께 앞으로 나아갈 수, 나아가야 할 노동, 노동자들은 지금 현장에서 반목과 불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구조조정을 한다는 소문들이 나돌고 있습니다. 이를 즉시 종식시키기 위해서, 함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사과를 하고 현장에 떠돌고 있는 구조조정에 대, 구조조정설에 대해서 입장을 발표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지난 일월 이십이일 유명을 달리한 고인과 가족에 대해서도 사과하고 책임자 처벌해야 합니다. 이것이 케이티 노동자들이 다시 뛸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티 새노조와 즉시 대화에 나서십시오. 이젠 케이티 새노조를 무시하고 모른 척 할 수 있을 만큼 새노조는 위상이 높아져 있습니다. 새노조는 케이티 내의 대안 세력으로 함께 머리 맞대고 고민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하니 케이티 새노조와 즉시 대화에 나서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